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좀 점심 드시고 이제 조금 졸리신 것 같으신데요. <laughs> 다시 한번 우리 힘차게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잠시 말씀 전에 광고 드릴 것은 담임 목사님께서 지금 오름교회 부흥회 인도차 잠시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함께 꼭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동네에 아주 예의범절이 엄격한 사람이 살았다고 합니다. 얼마나 엄격했는지 이 사람하고 함께 이제 식사를 하는 가족들, 특히 손자, 손녀들이 이 식사 시간이 무서울 정도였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참 어느 때와 같이 식사 시간에 이제 이 할아버지가 식사를 하려고 이제 식사 중에 반찬을 집어들었는데 갑자기 손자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먹으려고 하니까 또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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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예요. 이거 몇 번 하다 보니까 이 할아버지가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막 이러면서 이제 <laughs> 식사를 방해하는 손자를 혼냈다고 합니다. 이 식사가 다 끝난 다음에 이 할아버지가 이제 손자한테 물어봤습니다. 이제 식사가 끝났으니까 아까 하려던 얘기가 무엇이었니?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좋은 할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이 손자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아, 지금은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늦었거든요. 할아버지는 손자의 대답에 조금 의아했습니다. 아니, 늦었다고? 왜 그런 거니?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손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까 할아버지가 드셨던 반찬에 벌레가 있었거든요. <laughs> 만약에 할아버지가 조금만 더 손자의 이야기를 관심을 가지고 들었더라면 이 벌레를 먹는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손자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이미 뱃속에 벌레가 들어가 버린 상태였죠. 이 이야기가 해주는 교훈은 때에 맞는 행동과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살아가는데 여러 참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때, 즉 타이밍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지금까지 쭉 하다 보면 내 믿음을 자라게 해준 어떤 결정적인 사건, 어떤 기회, 그리고 나를 위해 정말로 눈물로 기도해줬던 중보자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때 나를 이끌어줬던 목사님, 나 정말 힘들고 눈물 날 때 함께 기도해 주셨던 그 장로님, 그 권사님, 내가 교회 나오기를 포기하고 싶을 때 나를 잡아줬던 그 전도사님, 수련회나 기도원에서 정말 뜨겁게 기도할 때 나를 위해서 뒤에서 기도해 주셨던 그 선생님. 어쩐 때는 정말 인생 너무 힘들다 싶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기도 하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항변하기도 하면서 하나님께 제발 도와달라고 간청했었던 그때, 그런 시절을 지나고 지나서 지금의 내가 있고 지금의 내 믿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변화의 타이밍을 잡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경인교회 성도님들은 이 믿음의 타이밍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잡으셔서 은혜에 충만한 분들이신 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에 보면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또 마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항상 하셨던 말씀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조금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보기 원합니다. 만약 제자들이 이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고 했던 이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과연 어땠을까요? 아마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그의 일생을 갈릴리 호수의 베테랑 어부로 그렇게 쭉 살아갔을 겁니다. 오늘은 또 왜 물고기 안 잡히냐고 푸념도 하면서 말이죠. 세리였던 마태는 아마 여느 때처럼 세금 징수를 하면서 자기 부를 쌓아갔을 겁니다. 나를 따르라고 제자들에게 주셨던 예수님의 부르심은 이 제자들에게는 바로 변화의 타이밍이었습니다.
제자들의 인생에서 어쩌면 두 번 다시 오지 못할 그러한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 그 부르심의 순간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내 삶의 모습이 그냥 이대로 쭉 이어갈지 아니면 믿음으로 새롭게 변하게 되는지가 결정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기쁨이 없으십니까? <laughs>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믿음을 가지기까지 어떤 것을, 무언가를 결정하는데 어려움을 가집니다. 쉽게 말하면 무언가를 선택하는데 우리가 쉽게 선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린 결정이, 내가 내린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내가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걸 선택한다고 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지 아니면 더 나쁜 결과가 나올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내가 내린 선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만 한다는 것을 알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러한 선택들만 이렇게 쪽쪽 골라서 선택할지 모르겠습니다. 저 어릴 때만 해도 어떤 가전제품이나 물건을 살 때 어디 거를 진짜로 좋다고 여겼는지 제가 생각해보면, 물론 이제 뭐 미국산도 좋지만 참 일본 거, 일제라고 하면은 좋지 막 이랬던 걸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어릴 때는 막 그 손목시계 이런 거, 뭐 카시오 아니면 샤프 이런 것들 일본 제품이라고 하면은 아, 이거 좋다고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때 세계 시장을 이렇게 주름 잡았던 일본의 기업들 중에 지금도 유명한 소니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 소니가 무려 1968년입니다. 이때 이미 기존의 브라운관 TV보다 훨씬 더 밝은 이 트리니트론 TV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TV로 한때는 세계의 TV 시장을 평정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90년대 들어서 이제 소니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 브라운관 CRT 모니터에 더 집중을 할지 아니면 새로운 모델을 개발을 할지. 그런데 소니의 선택은 무엇이었냐면 자기들에게 익숙한 브라운관 TV에 더 집중하자, 거기에 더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뭐 LCD, PDP, OLED 이러한 분야에 있어서 제때에 투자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TV 시장을 주름 잡고 있는 게 어디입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의 삼성하고 LG가 그 TV 시장을 주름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울을 볼 때 그 거울을 보는 이유는 나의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어디 흐트러진 곳이 없는가를, 혹시 바뀌어야 될 모습이 없는가, 어디 고쳐야 되는 곳이 없는가를 확인하기 위해 우리는 거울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비추는 거울과도 참 같습니다. 거울을 보면 어디가 흐트러졌고 옷매무새가 어디가 흐트러졌는지를 우리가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말씀이라는 거울에 나를 비춰보면 내 영혼이 어떤 모습인지, 내 믿음이 어떤 모습인지, 남들은 모르는 내 진짜 모습이 어떠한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비춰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만일 거울을 보고도 자신의 흐트러진 모습을 확인하고도 고치지 않는다면 어떻겠습니까? 야고보서 1장 23절에 보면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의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이 말이 조금 어감이 뭔지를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이 야고보서 1장 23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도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뭡니까? 말씀으로 행하지 아니하면 거울을 보고 자기의 흐트러진 모습, 자기의 잘못된 모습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보기만 하는 사람하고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은 결국 그냥 거울 보고 가만히 냅두는 것과 똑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4절에 보면 그 뒤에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린다. 말씀을 비춰보고 그 말씀에 나를 비춰봐서 온전치 못한 모습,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 하나님 앞에 변화돼야 되는 모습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냥 보고 간 사람과 다를 바가 없고 결국 어떻습니까? 결국 자기 모습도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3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우리 자신에게 비춰볼 때 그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우둔한 모습이 드러난다 할지라도 그 모습을 부끄러워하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모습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변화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고 담대히 변화받는 저와 우리 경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아멘. 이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쓴 두 번째 편지입니다. 이 고린도후서를 이해하려면 사도 바울이 먼저 썼던 고린도전서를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가 분열되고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었던 그 모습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올바르고 경건한 생활을 해야 되는 교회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 소송을 걸었습니다. 서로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나는 게바파다, 아니다, 나는 바울, 나는 바울파다. 서로 파당을 나누고 싸웠습니다. 심지어 근친상간의 문제까지 발생하기도 했고요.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시험들게까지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이러한 문제가 하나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전부 다 있었습니다. 그런 흔들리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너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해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너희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 주님의 십자가로 하나가 되어라. 이것이 고린도전서의 전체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고린도후서는 이 고린도전서를 받은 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이 바울의 권면을 받고 변화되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일부는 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도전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에 반발을 하고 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을 하는 거냐고 그 사도권에 대해서 정면으로 도전했었습니다.
아마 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이 사도 바울이 베드로처럼 다른 사도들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 활동하지 않았다. 근데 어떻게 사도냐? 이렇게 공격도 했습니다. 심지어 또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잡아 가두던 유대교 엘리트이지 않았느냐? 근데 어떻게 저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내가 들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도전했습니다. 그가 정말 하나님이 세운 사도가 맞고 그가 가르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정면으로 부딪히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이 사도 바울이라면 그러한 도전을 받았을 때 어떤 마음이시겠습니까? 아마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막 열불이 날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다 알면서 내가 감옥에 갇히고 억울하게 매를 맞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만을 증거하는 것을 그렇게 잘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나의 사도권에 대해서, 어떻게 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이 인간적으로는 얼마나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노력이 헛수고인 것처럼 느껴지면서 얼마나 허탈하고 또 실망스러움이 그 안에 분노가 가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고린도서 5장 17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분노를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5장 17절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희들이 얘기하는 거, 나의 과거 다 맞아. 나는 유대교 엘리트였고 나는 심지어 그리스도인을 잡아 가두고 스데반을 죽이기도 했던 그 사람이야. 근데 이제 그때의 사울은 이제는 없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그 복음의 능력으로 새롭게 거듭난 바울이 여기 있을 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서 5장 17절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주는 사도 바울의 권면이기도 하지만 사도 바울 자신의 신앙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변화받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변화받아야 되는 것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사실 변화받는 것 잘 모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뜨겁게 부르짖고 왔는데 사는 모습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별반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똑같이 밥을 짓고 밥을 먹고 일을 하고 잠을 자고 어제와 그저께와 한 달 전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여지는 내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록 내 모습이 그 변화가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여도 그 믿음이 성숙해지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여도 우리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믿음은 비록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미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후서 5장 앞에 4장 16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겉사람은 계속 낡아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낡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내 안에 있는 내 속사람, 내 영혼, 내 믿음은 더욱더 말씀으로 빛이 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올 한해 우리 교회에 새롭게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새롭게 변화되는 것은 이전의 모습을 그냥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의 내 모습보다 믿음으로 한 발자국 더 내딛는 새롭게 변화받는 모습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비록 이 새롭게 변화되는 역사가 힘들지라도 지금 내 눈앞에 그 변화의 역사가 당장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게 너무 버겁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시편 23편 4절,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시편 23편 4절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2장 22절 끝부분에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아는 새 포도주 비유가 나옵니다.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넣을 수 없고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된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새 가죽 부대가 되기를, 여러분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의 옷을 입으시기를, 새롭게 주신 약속의 말씀 붙들고 비록 지금 당장 내 눈앞에 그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리고 그 열매가 정말로 넘치도록 맺혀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반드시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연단을 받아 이 거룩한 기간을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지켜나갈 때 내 모습도 믿음 따라, 말씀 따라, 은혜 따라 점점 더 새롭게 새롭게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는 저 바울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되는 변화받는 역사가 충만히 일어나는 저와 우리 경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거룩한 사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